이끌고 있는 당대표들에 대한 평가는 어떠할까요? 이러합니다. 이건 역시도 왼쪽, 오른쪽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. 먼저 왼쪽, 한동훈 비대위원장. 아니, 잘하고 있지요. 긍정 오십삼. 아, 좀 부족해요. 부정 사십 점 칠. 어쨌든 아니, 잘하고 있지요. 이런 의견이 과반을 넘은 거예요. 오십삼이 나왔으니까. 오른쪽, 이재명 대표. 잘하고 있지요. 삼십팔. 부족해요. 부정 오십육 점 육. 약간 반대로 이재명 대표는 못하고 있다라는 이 부정평가가 어떠하다? 과반을 넘은 거죠. 왜? 오십육 점 육이니까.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좌우를 비교해 보시면 긍정이라고 되어 있는 이 파란색 부분에 이, 이 포션이 좀 다른 게 보이실 겁니다. 그렇지요? 강성필 부위원장님 어떻습니까? 일각에서는 민주당의 총선에 빨간불이 깜빡이고 있다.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동의가 되십니까?
네, 민주당의 어떤 총선에 관련된 전략에 좀 빨간불이 확실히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.
어, 그래요?
맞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분명히 정권 심판론은 있습니다.
어. 음.
왜냐하면 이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부정평가가 하루 이틀 만에 생긴 게 아니라 이 년에 걸쳐서 정립이 된 거예요.
어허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고전을 하고 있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.
음.
첫 번째는 이제 공천과 관련해서 뭐 임종석 전 비서실장과의 어떤 공천에 대해서 친문과의 갈등으로 비춰지고 있고, 또 노웅래 그 의원과 관련해가지고
년 이렇게 적혀져 있죠. 그러니까 지난해 시월 이 주차 때의 조사. 그때는 민주당이 오십 점 칠, 국민의힘은 삼십이, 십팔 점 칠 퍼센트 포인트 차이로 민주당이 국민의힘을 뭐 많이 앞서고 있었죠. 그런데 오른쪽. 잠깐만 잠깐만. 이공이사 이렇게 적혀져 있고 이월 삼 주차 이렇게 되어 있으니 최근에 조사한 결과죠. 근데 보면 민주당은 삼십칠 점 이, 국민의힘은 잠깐만 얼마입니까? 사십삼, 사십사 점 삼. 그러니까 칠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차이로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앞서는 조사가 나온 겁니다. 칠 점 일 퍼센트 포인트면 이게 오차 범위를 벗어나는 숫자거든요. 따라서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앞서고 있다. 이런 표현이 가능한 것이죠. 그 그래픽을 다시 좀 넣어주세요. 서정옥 변호사님, 자, 지난해 시월이고 지금 이월이면 얼마입니까? 넉 달 사이 만에 정당 지지도의 이 흐름이 이렇게 변화했다는 것인데 이게 중요한 포인트일까요? 어떻습니까?
지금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, 그다음에 그 한동훈 위원장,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 지지율이 전부 이제 동반 상승하고 있다.
예. 어허.
이런 이제 흐름이고요. 그거는 저는 한마디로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의 정책과 한동훈 위원장의 바람이 쌍끌이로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. 쌍끌이로.
예.
윤 대통령이 최근에 민생 행보, 그리고 이제 그 케이비에스 대담, 그리고 이제 의사 정원.
어허. 음.